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할 게임은 네, 신 이제 모바일 게임 신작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를 할 건데요. 자, 디오 또는 디즈니를 터치해서 캐릭터를 생성하세요. 일단 뭐 남성 캐릭터는 디오, 여성 캐릭터는 디즈니 같은데
유후!
저는 이제 디오로 해보도록 할게요.
최강
자, 일단 제 닉네임 해주고,
등장!
아, male voice. 아니, 내 닉네임 누가 쓰고 있는 거야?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에 오신 것을 환영해요. 짜잔!
어, 그렇구만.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선물할게요.
다양한 트랙, 거침없는 드리프트가 특징이죠. 트랙을 익히고 드리프트 테크닉을 배워보세요.
오케이. 이게 전가 보죠? 잠시만요. 소리 좀 줄일게요.
여기를 눌러서 출발 부스터를 사용하세요.
어허.
방향키를 누르면 방향을 바꿀 수 있어요. 왼쪽 방향키를 누르세요. 직선 코스에서 터치 부스터를 사용할 수 있어요. 화면의 빈 곳을 계속 터치하면 터치 부스터가 발동돼요. 코너링 테크닉을 드리프트라고 해요. 같이 해볼까요? 이 구간에서 드리프트하는 것이 가장 안전해요. 방향키와 드리프트 키를 살짝 누르세요. 드리프트 컨트롤을 자세히 알아볼까요? 드리프트와 방향키를 살짝 눌러 드리프트하세요. 코너를 나와 반대 방향키로 카트 방향을 맞추세요. 직접 한번 해볼까요?
오케이.
부스터 사용 후 드리프트를 하면 끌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드리프트 후 손을 놓으면 카트가 미끄러지듯이 코너를 벗어납니다. 끌기는 카트 감속 없이 게이지를 빠르게 모을 수 있습니다. 방향을 바로잡아요. 끌기 드리프트로 코너링을 해서 부스터가 다시 가득 찼어요. 터치해서 부스터를 사용하세요.
어허. 그렇구만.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초보자 전용 아이템 스마트 헬멧이에요.
어.
스마트 헬멧은 다양한 보조 장비를 장착해보세요. 게임 시작을 터치하세요. 여기를 터치하세요. 빠른 시작을 터치하세요.
<coughs> 아하, 튜토리얼이구만. 이분들 아마 에이아이일 걸, 에이아이겠죠? 이분들 아마 같이 하는 에이아이겠죠. 에이아이겠죠? 자, 닉네임은 참 팬더말, 초보자 벽 충돌 사용, 자동 복귀 활성화, 가이드 뭐 써있네.
카트 앞부분의 가이드라인이 전진 방향을 표시하여 진행 경로를 예측할 수 있어요.
그렇구만.
안전 드리프트 구역 안에서 드리프트하는 게 가장 안전해요. 드리프트 보정 활성화! 드리프트 시 과도하게 방향을 틀지 않게 해줘요. 벽 충돌 보호는 벽에 충돌할 위험을 줄일 수 있지만 지름길 진입이 불가능해져요.
어이씨. 어, 잘못했다. 이것 때문에 드리프트 하려 했네. 드리프트. 어허. 벽 충돌하는 거는 이제 벽 충돌할 때면은 이제 지름길을 못 사용한다 했으니까 설정에서 끌 수 있나 보죠? <clears throat> 돌아가기.
매일 뉴스타 플랜을 완료하면 많은 보상을, 매일 출석만 해도 놀라운 선물을 받을 수 있어요. 뉴스타 엠블럼이에요. 다음은 일일 모든 목표를 완료하면 첫 번째 집중훈련을 완료해보세요.
<coughs> 어허. 이게 그건구만. 설정 남쪽에 만지고 일단 튜토리얼부터 깨야 할 것 같네요. 일단 카트가 연습 카트니까.
뭔지 모르지만 쇼, 숏이라는 걸 해버렸네. 뭐야, 아씨. 반대로 한 거 아니었어? 아, 나 반대로 한 게 아니었구나. 아, 뭐야, 나 왜 이래. 아이씨, 보트한테, 보트한테 못 이기면 안 되는데? 큰일 나는데? <laughs> 어이씨. 아, 나, 나 카트 이런 거 잘 못해. 레이싱 게임 같은 거. 어이씨. <clears throat> 어, 처음이니까 뭐. <coughs> 제가 카트라이더를 아예 하질 않았어요. 카트라이더 컴퓨터 게임도 있, 있지만 저 그거, 그거 하지 않았거든요. 어, 차 얻었다. 일단 나가봐. 어허.
스토리 모드가 오픈되었어요.
오케이. 일단 보상은 수령해주고요. 퀘스트가 있네요. 확인. 어, 튜토리얼 대부분 끝난 것 같죠? 어, 이거 착용해야지. 귀엽다. 받기, 받기, 보상 수령, 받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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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기. 어허. 튜토리얼 끝난 것 같네요. 아, 저 화폐를 써야 되는구나. 어허. 이벤트. 사전 예약 받기.
이건 아닌 것 같고. 받고 이벤트 일단 대부분 받아야겠죠? 사전 예약 구독. 자,
예헤이!
어, 착용. 와, 멋있는데 이거 아이템 카트겠구나. 멘토링 막 이런 거 있네요. 일일 주유소. 오, 뭔가 많다.
여기에서 테크닉 사용법 배울 내용을 선택하세요.
어,
순서에 따라 모두 버튼이 반짝이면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그렇구만. 일단 설정에서 건드려야겠죠?
여기서 스마트 헬멧 기능을 on, off 및 설정할 수 있습니다.
어, <clears throat> 기타 설정이고 조작 설정. 뭐가 다른 거야? 일, 이 다. 일이 나왔어. <coughs> 어. 아, 이게 사용자 설정이라고? 이게 이렇게 하고, 아하, 나가고 삼 킬로미터 하고, 일단 기본적인 걸로 하고, 게임 시작해서 스피드. 뭐 일단 초보방밖에 할 수밖에 없네. 어, 나가면은 그거 되는구나. 취소가 되는구나. 일단 빠른 시작해보죠. 초보방.
<laughs>
일단 초보방 빠른 시작해서 빨리 초보에서 벗어나야겠죠? <coughs> 자, 가자구. 아, 스마트 헬멧을 안 쓰니까 그 가이드가 안 보이네. 씨, 오, 씨, 이거 토너마스 맞으면 안 된다는 게, 안 된다는 것 같아.
자, 아, 왜 자꾸 저 벽에 부딪히는 거지? 이쪽 위쪽으로 한번 가볼까? 오케이, 이렇게 가도 되는구만. 자, 부스트 사용해주고. 저게 아까 내가 했던 게 끌기라는 거지? 일 위. 오케이. 아, 사전 예약 받은 걸 저 착용해야겠다. 자, 우선 돌아가서, 아, 이기면 반장이 되는 캐, 반장이 되긴 하나보다. 자, 받고 어디 보자. 이벤트? 럭키게임 총 삼 회. 자, 하고 클럽 마이룸. 마이룸은 잘생겼네. 수련은 아닌데. 레벨 육 달성하면은 해제된다고? 캐릭터.
예헤이! 예헤이! 호!
아, 이거, 이거구나. 여기 있다. 이거 착용해야지. <laughs> 펫은 예고. 어, 귀엽다. 엠블럼 저거 사용 중이고. 이거 뭐야? 다섯 개 오픈해봐. 아, 이건 뭐지? 아, 그렇구만. 확성기는 뭐 확성기일 테고. <clears throat> 그러면은
아케이드 모드가 오픈됐어요. 다양한 모드가 기다리고 있으니 같이 한번 볼까요?
아케이드 모드 한번 해볼게요. 빨리 알려주세요.
<clears throat> 아이템전을 튜토리얼 하나 보네요. <clears throat> 아이템 카드 있을 텐데.
일 등으로 골라인을 통과한 라이더의 팀이 승리해요.
그렇구만. 알고 있죠?
아이템 상자 위를 지나가면 아이템을 얻게 돼요. <laughs> 공격을 한번 해볼까요? 물파리를 터치해서 공격하세요. 야호! 못 움직이겠지? 짜잔! 미사일을 획득했어요. 터치해서 조준하세요. 어? 상대팀이 어디 갔죠? 목표 발견! 준비!
아, 이렇게 해구나.
<laughs> 명중했어요! 상대가 공격하려 할 때 쉴드로 방어하세요.
어. 아하. 방어.
아, 적이 공격하고 있어요. 천사 아이템은 팀원 모두에게 쉴드 효과가 발동돼요.
좋구만.
부스터 아이템을 사용하면 속도가 빨라져요. 터치해서 부스터를 사용하세요.
부스터 완주. 좋구만. 아이템전 뭐 알았으니까 해보죠. 아, 이거 재밌겠다. 내가 카트라이더 아이템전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카트라이더를 이제 가끔 했을 때 친구들이랑 가끔 친구들이랑 해본 적은 있긴 하지만 혼자서 가끔 했을 때 아이템전을 많이 했어. 어. 나 혼자 했을 때 아이템전을 좋아해. 스피드전을 그냥 부스트 써야 돼서 빠르게 그냥 재미없더라고. 구름 치아 가려주고 물 두 개, 아이템 두 개 먹는 거 가능하구나. 아, 물을 쉴드 썼다. 아이 진짜 질 수야 없지. 아, 이거나 받아라. 아이씨, 안 보여서. 아, 뭐야 뭐야 왜 이래. 어, 보온씨에 안돼 안돼. 아, 발사! 동시에 뭔가 봉쇄가 됐다. 봉쇄. 보니까 이거 봉쇄 막 이렇게 하던데. 아이씨, 아이, 내가 봉쇄 당했네. 카트라이더 같은 거 보니까 막 이렇게 하면서 봉쇄 하던데. 공격해봐. 봉쇄. 봉쇄죠? 일 등은 못한 것 같은데? 아, 재밌다. 에이, 졌다. 돌아가기. 어허. 받고, 받고. 어, 레벨 육. 나가주죠. 어, 계약서. 어허. 저장, 마이로 들어가기.
마이룸에 오신 것을 왼손으로 방향을 컨트롤하세요. 오른손으로 앵글을 자유롭게 마이룸을 꾸며보세요.
아, 이게 그거구만.
특별히 선물을 준비했어요. 어서 확인해보세요. 보관함을 열어보세요. 장식 탭을 선택하세요. 이 나무 장식품을 장식품을 저장하고 나가기 마이룸 분위기가 상승했어요. 마이룸을 더 예쁘게 꾸며보세요.
그렇구만. 점프. 아하. 저건 뭐지? 모르겠다. 게임 시작. 아하. 게임 화면으로 어떻게 들어가지? 이건가? 어, 이거구만. 퀘스트. 현장 퀘스트. 레벨 육. 보상 수령해주고, 뉴스타 들어오죠.
Hi. <laughs>
음. 뭔가 지르는 것도 있네. 디즈니 예쁘니까 디즈니 지지해야지.
카트 패밀리. 어허. 이벤트 반짝거리네. 어, 마이룸 해제해서 뭐 줬다. 나 마이룸을 착용하고 와야지. 어, 편집에서 완료 아닌데? 편집. 이거 아닌데? 보관함? 아, 여기 있다. 얘의 위치를 바꿔. 아, 여기를 바꾸고 얘를 위로 이쪽에다 완료. 오케이. 저 그럼 게임을 해보러 갈까요? <clears throat> 시나리오 모드 한번 해보죠. 에너지 크리스탈의 비밀. 에너지 크리스탈을 찾아서. 에너지 크리스탈은 우주의 미지의 공간에서 떨어진 신비한 보석이다. 카트의 성능을 업그레이드할 수 있, 있다는 것이 우연히 발견되면서 수많은 라이더들이 에너지 크리스탈을 탐내게 되는데,
로드마니! 이제 그만 항복하시지! 지금이라도 크리스탈을 내놓으면 용서해줄 수 있어.
그럴 리가 없지. 크게 혼쭐이 나봐야 정신 차리겠군. 음, 각오해.
나 모르고 자꾸 로드마니 대사 스킵하는 것 같은데? 얘 에디라는 애였던가? 얘 이름 뭐였다? 초록색 머리 얘 이름 뭐였지? 까먹었다. 마지막일 것 같아서 드리프트로 들어왔지. <laughs> 뭐야?
여러분 안녕. 만나서 반가워요.
<coughs> 토크쇼?
에너지 크리스탈을 찾았는지 궁금하죠? 사실 찾긴 했는데 가짜였어요. 속상하긴 하지만 어쩔 수 없죠 뭐. 다른 방법을 찾아야겠어요.
음.